스마트 월 라이트 라인은 기능성, 미학, 최첨단 기술을 결합하여 생활 공간을 변화시킵니다. 분위기 조명, 스마트 홈 통합 또는 현대적인 디자인이든 이 혁신적인 조명은 가정, 사무실 또는 엔터테인먼트 시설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스마트 월 라이트 라인이란? 스마트 월 라이트 라인은 벽에 장착하도록 설계된 모듈식 LED 조명 시스템입니다. 사용자 정의 가능한 모양, 생생한 색상 및 스마트 제어 기능을 제공하여 역동적인 조명 효과를 만드는 데 이상적입니다. 스마트 월 라이트 라인의 주요 특징 1. 모듈식 디자인. 사용자 정의 가능한 모양, 스타일에 맞는 패턴으로 조명 라인을 배열합니다. 확장성, 더 많은 조명 세그먼트를 추가하여 디자인을 향상시킵니다. 2. 역동적인 조명 효과 RGB 색상, 수백만 가지 색상에 액세스하여 완벽한 분위기를 설정합니다. 사전 프로그래밍된 모드, 흐르는 빛, pulsing 또는 fading 조명과 같은 다양한 효과 중에서 선택합니다. 3. 스마트 제어 옵션 앱 통합, 스마트폰 앱을 통해 조명을 제어합니다. 음성 제어, 알렉사, 구글 어시스턴트 및 시리와 호환됩니다. 음악 동기화, 조명이 음악에 반응하여 엔터테인먼트 공간에 활력을 더합니다. 4. 간편한 설치 접착식 장착, 구멍을 뚫지 않고 설치합니다. Plug and play, 시작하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설정. 5. 에너지 효율성 저전력 소비, LED 기술은 최소한의 에너지 사용을 보장합니다. 6. 향상된 홈 미학 역동적이고 생생한 조명으로 평범한 벽을 눈길을 끄는 초점으로 바꿔줍니다. 7. 개인화된 분위기, 편안한 따뜻한 색조에서 활기차고 생생한 색상에 이르기까지 기분에 맞게 조명을 조정합니다. 반응형 조명 효과로 게임, 영화 감상 또는 음악 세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합니다. 8. 스마트홈 통합 손쉬운 제어 및 자동화를 위해 스마트홈 생태계와 동기화합니다. LED 조명은 장기적으로 친환경적이고 비용 효율적입니다. 결론, 스마트 월 라이트 라인은 단순한 조명 그 이상입니다. 형태와 기능을 결합한 스테이트먼트 피스입니다. 집 장식을 개선하든 하이테크 게임 굴을 만들든 이 조명은 개인화와 창의성의 무한한 가능성을 제공합니다. 오늘 스마트 월 라이트 라인으로 공간을 업그레이드하고 새로운 차원의 분위기, 제어 및 스타일을 즐기세요.